함께 보실 말씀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 사십칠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십사 절부터 먼저 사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이 모든 말을 너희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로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 이렇게 해야 돼요. 예수님으로 인사하고 예수님으로 답변하고 막 이래야 돼요. 오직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얘기 많이 들어야 됩니다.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 성경 전체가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가 복음입니다. 그게 복음이에요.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 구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자, 오늘 함께 읽으신 요한, 어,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모세의 최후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모세의 최후 교훈. 신명기의 이제 결론의 말씀을 요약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모세의 최후 교훈. 네, 최후 이제 마지막 유언 같은 얘기예요. 모세의 유언입니다. 최후 교훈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의 타락의 과정 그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할 것을 미리 예언하고 있습니다. 마치 에, 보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 느낌. 이사야서 오십삼 장, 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에, 그가 찔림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고 쫙 나오잖아요. 마치 이사야가 어, 예수님 어, 탄생하기 거의 칠백 년, 팔백 년 전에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의 상에서 십자가 사건을 보고 얘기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준다. 자, 오늘 이 신명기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명기 전체가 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러니까 가나안 정복 전쟁이 펼쳐지기 전에 어, 모압 평지에서 한 달 동안 했던 설교였는데 이게 예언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 땅에 하나님께 너희를 들어가게 하시리라. 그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 잘 살아라. 만약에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라. 망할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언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진짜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역사의 끝머리에서 예, 보고 기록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준다는 것입니다. 하, 무서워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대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대로 성취됐어요. 이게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타락할 거라는 거예요. 근데 타락의 과정이 뭐냐면 우리 지난 시간에 나눴던 것, 부요하면 너희가 윤택할 때 타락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요, 부유해지기 시작하고 너희의 은금이 많아지기 시작하고 너희의 소유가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신앙에 소홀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부유와 함께 우상숭배가 시작된다. 그러니까 에, 부유해지면서 더 탐욕으로 빠진다는 거예요. 부유해지기 시작하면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부유하기 시작하면서부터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상숭배로 그렇게 타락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멸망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자, 제가 건너뛰었는데 안 읽을까 하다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가는데, 자, 우리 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멸망할 것인가를 갖다가 예언하고 있습니다. 마치 구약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신약의 유대인들이 어떻게 잔인하게 하나님을 떠나고 말씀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멸망하게 될 것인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징조예요. 징조. 이거 날씨 이런 것들이 기후. 지금 뭐 전문가들이 다 얘기하는 거예요. 지구 온난화를 얘기하다가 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지구가 지금 더워지고 있다, 따뜻해지고 있다, 뜨거워지고 있다 이러다가 이제 지구 boiling 뭐 이제 끓는다는 거예요. 이제 지구가 앞으로 한 어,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는 천혜의 나라예요. 천혜의 나라. 진짜 하나님 축복하신 나라인데 우리나라도 이제 열대화가 된다는 거예요. 지구 온난화를 넘어서서 지구 열대화. 그래서 지금 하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이런 일이 있으리라 징조가 지금 눈앞에 펼쳐지는 거예요. 전쟁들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난리와 난리의 소문들이 벌어지고 어디는 가뭄이 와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경제 위기, 경제 불황들이 찾아올 겁니다. 이게 가뭄이에요, 가뭄. 자, 그러면서 에, 전염병이 창궐하고 신앙이 타락하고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 징조를 보고 시대의 표적을 보고 깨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징조예요, 징조. 예, 예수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이 땅은 싹 불바다로 끝나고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대로 이루어집니다. 성경대로. 야, 예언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걸 읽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오늘 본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쭉. 안 읽을까 하다가 십육 절부터 좀 슬픈 얘기예요.
네, 슬픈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멸망 얘기입니다. 십육 절. 그러니까 윤택하여 부유해 타락해버려요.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래서 벌어지는 결과입니다. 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십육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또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너를 낳은 반석을 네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너를 대, 너를 내신 하나님을 네가 잊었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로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그러므로 내 분노의 불이 일어나서 스올의 깊은 곳까지 사르며 땅과 그 소산을 삼키며 산들의 터도 불타게 하는도다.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으며 내 화살이 다할 때까지 그들을 쏘리로다.
그들이 주림으로 쇠약하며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에 삼켜질 것이라. 내가 들짐승의 이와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흑암에 멸망하리니 젊은 남자도 처녀도 백발노인과 함께 젖먹는 아이까지 그러하리로다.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의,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으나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이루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하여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어찌 하나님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하게 하였으리요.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들이 스스로 판단하리라.
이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밭의 소산이라. 그들의 포도는 독이 든 포도이니 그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맹독이라.
이것이 내게 쌓여 있고 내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그들이 실족할 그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이 일이 속히 오리라.
참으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곧 그들의 무력함과 갇힌 자나 놓인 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로다.
또한 그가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이 피하던 반석이 어디 있느냐.
그들의 제물의 기름을 먹고 그들의 전제의 제물인 포도주를 마시던 자들이 일어나 너희를, 너희를 돕게 하고 너희를 위해 피난처가 되게 하라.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이는 내가 하늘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내가 영원히 살리라 하였노라.
내가 내 권능인 칼을 갈며 내 손이 정의를 붙들고 내 대적들에게 복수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할 것이다.
내 화살이 피에 취하게 하고 내 칼이 그 고기를 삼키게 하리니 곧 피살자와 포로된 자의 피요 대적의 우두머리의 머리로다. 너희 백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주 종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마지막에 어떻게 될 것인가? 아, 하나님 심판 가운데 들어가게 되고 멸망으로 들어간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이다. 자, 여러분들 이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대로 갔던 거죠. 구약 이스라엘, 신약의 유대인들, 마지막 종말 때도 마찬가지고 패턴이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윤택하고 부유하면서 타락하기 시작하고, 에, 그렇게 하나님을 잊는, 잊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이야. 오늘 결론이 말씀이 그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그죠? 자, 모세의 최후 교훈. 모세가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압축적인 얘기예요. 성경 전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야기. 여러분들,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어때야 되는 것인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세의 최후 교훈 첫 번째, 백성이 말씀을 듣게 하라. 백성에게 말씀이 들리게 하라. 말씀이 들리게 하라. 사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사십사 절. 시작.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리게 하라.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라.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모세의 최후 교훈의 첫 번째가 뭐냐면 말씀을 들으라 이거예요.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과 뜻을 들으라. 이런 거예요. 들으라는 말이에요. 말씀을 들으라. 자, 여러분들, 에, 음, 지금 모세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광야 사십 년을 인도하고, 그죠? 그들에게 말씀을 들리게 하고 마지막까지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지금 계속 강조하고 반복하고 있어요. 말씀을 들으라 이거예요. 첫 번째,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신명기 육 장 쉐마에서 얘기하죠. 쉐마. 쉐마가 그 뜻이에요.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네 손목에 매며 네 미간에 붙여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잊지 말고 계속해서 그 말씀에 주의하고 집중하고 그 말씀을 강론하고 가르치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신명기 말씀, 이스라엘 전체, 이거는 신명기의 핵심이자 그리고 성경 전체의 핵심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 전체의 핵심이에요. 들으라 이스라엘아. 신명기 삼십일 장 구 절 십삼 절 신명기 또 얘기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택하신 곳에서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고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이 율법의 말씀을 낭독하고 듣게 하라. 그죠? 이 구약의 말씀이 다 그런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시고 위임명령도 핵심이 그거예요. 위임명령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예수님께서 하셨던 사역을 제자들에게 위임하시면서 하셨던 말씀. 가서 제자 삼고 세례주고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 얘가 가르치라. 말씀을 들리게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 택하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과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인지를 듣게 하라. 계속. 지금 저도 야, 너무나 반복하니까 계시록을 읽을 때나 신명기를 읽을 때나 다니엘을 읽을 때나 어디를 봐나 시편을 읽을 때나 계속 강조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 말씀. 여러분들 요한복음 이십, 요한복음 삼, 사 장 이십사 절 영과 진리 예배가 그런 거예요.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잡으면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 말씀에, 말씀을 붙잡고 회개하면서 순종을 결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은 크게 합니다. 아멘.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이게 예배. 영과 진리 예배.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성도들은 다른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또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또 듣고 그러게 또 말씀을 또 순종할 걸 결단하고 그 말씀을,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 백성들의 삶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그 땅에서 너희의 나이에 장구하리라. 하나님께 놀라운 은혜와 축복들로 약속하셨어요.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고 이 땅을 떠날 때에 너희가 영생하리라. 아멘.
이 말씀이요. 계속 말씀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개혁주의라는 거예요. 이게 소위 말해서 말을 그렇게 붙인 거예요. 개혁주의자, 종교개혁신학. 그러니까 개혁주의 신앙, 개혁주의 신학이에요. 우리의 신앙은 철저히 개혁주의여야 돼요. 개혁, 개혁밖에 없어요. 말씀을 중심으로 회개하고 우리 자신을 개혁하고 우리의 믿음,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생활과 우리의 삶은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이어야 돼요. 신본주의. 말씀 중심이어야 돼요. 교회 중심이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 중심. 세례 줄 때 다른 거 안 물어요. 그거 묻는 거예요. 그거. 그거 묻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구원받을 줄로 믿습니까? 에? 이 땅을 떠날 때 예수 믿는 믿음으로 천국 갈 줄 믿으십니까? 이 땅에 지내는 동안 교회에서 교회를 섬기고 교회 중심으로 생활하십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겁니다. 모세의 최후 교훈, 말씀을 들으라 해야 돼요. 말씀을 듣게 하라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 두 번째, 말씀을 듣게 하고 세 번, 두 번째, 모세의 최후 교훈 두 번째는 모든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라 해요. 말씀을 듣게 하고 말씀을 간직하라는 거예요. 자, 사십육 절, 사십오 절, 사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오 절 시작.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아멘. 이 말씀을 듣게 하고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라. 이게 모세의 최후, 최후 유언이에요, 유언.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신명기 전체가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결론적으로 또 얘기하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시고 여러분 마음에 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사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말씀 읽기를 사모하고 나에게 들려지는 그 말씀을 붙잡고 부족하지만 그 말씀을 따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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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하고 여러분들 그렇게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떠나기 때문에 모든 고통이 찾아온다. 인간의 모든 고통은 말씀을 떠나기 때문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지금 지구 온난화가 어떻고 지구 열대화가 어떻고 모든 고통이 찾아오고 있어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다. 자, 여러분들 다른 거 없습니다. 말씀과 더불어 살아갈 것을 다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신본주의 신앙이에요. 하나님, 말씀, 교회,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또 말씀드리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광야로 나와요. 그리고 성막을 짓고 성막을 중심으로 장막을 치고, 그러죠? 성막을 중심으로 장막을 치고 집 밖을 딱 나오는 순간 성막이 보이는 거예요. 눈에서 벗어나면 마음에서도 멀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걸 철저하게 순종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제 청교도들이었어요. 마을을 구성하면서 언덕 위에 교회를 짓고 모든 마을, 모든 집들을 그걸 둘러서 쫙 집을 지어요. 모든 길이 교회를 통하고 모든 창문을 열면은 교회가 보이고, 하나님 축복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신앙이 이 신앙, 교회를 가까이 하고 그런 거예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 신앙, 오직 예배 신앙.
예배의 단을 쌓고 여러분들 모든 위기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극복할 수 있도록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예? 오직 예배 신앙, 오직 천국 신앙 이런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것이 바로 신명기의 핵심이고 성경 전체의 핵심이다. 오직 예수님, 오직 예배, 오직 천국. 자, 여러분들 신명기 육 장 육 절 이렇게 말합니다. 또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품으라는 거예요. 예? 마음판에 새기라는 거예요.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 쉐마를 강조합니다. 신명기 육 장에서 쉐마를 얘기하고 십일 장에서 또 쉐마를 얘기해요. 여러분들 이러므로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그것을 네 자녀에게 가르치며. 이것이 신명기 십일 장에 또 반복됩니다. 자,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자녀에게 가르치라 이거예요. 여러분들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선물은 신앙이에요. 신앙, 믿음. 하나님의, 하나님 믿는 신앙을 물려줄 때 축복이 내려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신명기 전체예요. 이게 전체. 시편 일 편 복 있는 사람 다른 거 없어요. 복 있는 사람은 죄를 멀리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 신명기 일 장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어떻게 되죠? 복 있는 사람은 어, 왜 생각 안 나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예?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이 사람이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된다. 시편 일 편이요. 성경 전체예요. 구약성경 전체예요. 그걸 그 엑기스로 딱 담아놓는 거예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이제 이게 모세의 최후, 최후 결론이에요. 최후 결론이고 최후 교훈이고 성경 전체예요. 모든 축복은 이런 거예요. 철저히 우리는 개혁주의 신학이에요. 그냥 다른 거 없어요. 말씀을 중심으로 회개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우리의 신앙과 여러분들 우리의 인격이 철저히 그냥 말씀으로 그냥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은 말이에요. 이게 인격과 신앙이. 인격이 엉망이에요. 지금 그렇게 됐어요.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 이 세 가지가 인격이에요. 인격. 이게 마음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 사람의 지성과 마음, 생각하는 수준이 가슴에 품는 것, 이 모든 것이 그냥 철저하게 말씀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의 의지적인 결단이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에 순종하리라. 그리고 그 말씀의 디테일에 대해서 늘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죠? 그 말씀을 따라갈 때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놀라운 형통의 복이 있을 줄로 주, 예, 우리도 믿습니다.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런 거. 그러니까 성경 전체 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어디를 봐도, 선지서 어디를 봐도, 신약성경 어디, 복음서 어디를 봐도 아무리 제가 지금 계속 또 제가 의도로 가는 게 같이 읽잖아요. 제가 본문 중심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지금. 가면 갈수록, 보면 볼수록 더 뚜렷해지는 거예요. 예, 우리의 신앙, 신앙이 어떠해야 되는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의 최후 결론이에요. 최후 교훈이에요, 교훈. 예, 말씀. 말씀을 들으라 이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라는 거예요. 세 번째, 세 번째. 모세의 최후 교훈. 세 번째는 이 말씀이 생명이라는 거예요. 생명. 생명이라는 거예요. 사십칠 절입니다. 사십칠 절. 시작. 이는 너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간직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하나님께 주신 그 축복과 그 은혜와 그 천국이 지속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밖에 없다. 이거 말씀밖에 없다. 이 말씀. 여러분들 삼위일체라고 하는 것이 동일본질 세 구분 그랬죠? 삼위일체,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게 같은 거라는 거예요. 이거 이 세 분이. 그래서 말씀 정보, 하나님 말씀과 예수님의 생명과 그리고 성령님의 기와 에너지라는 표현이에요. 기라고 하는 것이 동양에 와가지고 이상하게 쓰니까 이상했는데 성경에서는 성령님을 기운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운. 에너지, 에너지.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서 이 활력이 에너, 에네르게스, 에네르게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되고 성령 충만되고 그렇게 여러분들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될 때 힘이 넘치고 에너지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병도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귀신도 나갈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중. 또요, 이거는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또. 그러니까 말씀 은혜를 받고 마음이 평안하면 병이 떠나가요. 어르신들이 잘 안 돌아가신다고 그랬어요. 건강하십니다. 그런 거예요. 말씀이 생명인 거예요. 말씀이. 말씀이 지옥 가고 지옥과 천국에 그걸 가르는 거예요. 죽고 사는 문제가 말씀에 있다는 거예요. 말씀. 지금 모세 최후 결론입니다. 말씀이 생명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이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말씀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말씀이. 성경 전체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레위기 십팔 장 오 절, 레위기 십팔 장 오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면 우리가 살 줄로 믿습니다. 레위기서 얘기하는 거예요. 시편 백칠 편, 시편 백칠 편 십 절 십일 절. 사람이 흑암과 사람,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하기 때문이다. 하나님 말씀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인생의 곤고가 찾아온다는 거예요.
예? 환난과 곤고가 오는 거예요. 환난은 뭐냐면은 로마서에서 말하는 환난과 곤고가 나오죠. 환난은 그때 말씀드린 대로 두드려 맞는 게 환난이고 그 두드려 맞은 환난의 결과가 곤고예요. 두드려 맞고 곤고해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에, 말씀을 떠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 예? 그 말이에요. 시편 백칠 편. 사람이 흑암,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하기 때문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우리 완벽할 수는 없지만 성실하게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더 잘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또 더 큰 은혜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 자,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는 심판할 이가 있으니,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말이, 내가 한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말씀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마지막. 여러분, 말씀께서 심판하시고 말씀께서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의인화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말씀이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동일본질 세구본 성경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말씀이요, 말씀. 예? 말씀. 여러분들 온 우주 만물을 삼위일체 하나님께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하나님께서 운영하시고 그리고 다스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말씀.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표현이에요. 제 표현이 아니고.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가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 본문 말씀은 제가 아까 건너뛰었는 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말씀을 떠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림으로, 잊어버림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어떠한 고초를 겪게 될 것인가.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을 따라가요. 예언대로 돼버렸어요. 자, 그래서 이 말을 강조하면서 다시 모세가 최후, 최후 결론, 최후 교훈으로 너희는 말씀을 듣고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그리고 이 말씀이 생명인 줄 알고 붙들으라는 거예요. 아멘. 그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늘 항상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천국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여러 가지 축복들이 있단 말이에요. 은혜가. 그 은혜가 장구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